하시죠.
미안해. 삶이 힘들구만.
지금 방송 되고 있어요, 선생님. 네, 들어오고 계시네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얼그레이님 반갑습니다. 언플러그드님 오셨네요. 우왕. 네, 오늘은 대전예술전당에서 제가 4월에 할 사랑의 묘약 오페라 연습이 있어서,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개인적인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할 게 너무 많아가지고 요즘 맹연습을 하고 있는데 책 한번 보여드릴까요? 악보? 요런 악보를 두께가 요만한 두께를 다 외워야 되거든요. 어휴, 반주자님 오셨네요. 이미진 반주자님. <laughs> 아는 척 해주세요. 왜 이렇게 자주 해요? 하지 말까요? <laughs> 네. 네. 사랑의 묘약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여러분들이 오페라 혹시 전부 다 보러 오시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또 사랑하는 장르기도 하고 오페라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좀 소개를 해드리고 싶어서 간단한 방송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저도 레드삭스 좋아해요. 보스턴! 예. <laughs> 힘드시겠네요. 근데 힘들지 않다면 거짓말이지만 그래도 제가 좋아하는 거니까 하는 거죠. 저는 오페라를 너무 사랑합니다. 그래서 우리 오늘 선생님들 같이 연습하시는 선생님들 몇 분 계신데 좀 소개를 해드릴까요? 우리 아디나 역의 양세라 선생님 인사드리세요.
안녕하세요.
네, <laughs> 반갑습니다.
<laughs>
양세라 선생님, 우리 아디나 여주인공을 맡고 계신, 어디 자꾸 도망가세요?
아, 창피해가지고.
뭘 창피해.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올해 한화 예상순위 우승입니다. 네. 그리고 또 우리 현수가 그 노래 불렀잖아요. 예선에서 그 Una furtiva lagrima 불렀는데 그게 사랑의 묘약에 나오는 테너 아리아거든요. 네모리노 역할에. 네모리노 역할에 우리 동기 이정환 선생님 또.
안녕하세요.
<laughs> 네. 이정환 선생님도 같이 모셔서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오페라는 막 대본이 있는 음악 장르잖아요. 그래서 대사도 있고 아리아도 있고 구성이 되어 있는데 우리 레치타티보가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대사라고 보시면 되고, 아리아가 있는데 솔로 아리아가 있고 뭐 중창이 있고, 아리아가 끝나면 또 박수를 쳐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좀 많이 찾아주셔서 아리아 끝나면 가수들에게 브라보, 남자들에겐 브라보, 여성분들에게는 bravi, 아니 bra는 bravi, 아니 brava, 그 다음 이제 중창이 끝나고 나서 bravi를 외쳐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카메라 각도 왜요? 왜 이렇게 관리들을 하시지? <laughs> 위에서 45도로 이렇게? 이거 별로라 그러는데 경로이가 얼짱각도? 그래서 간단하게 레치타티보가 어떤 개념의 음악인지를 좀 보여드리자면, 이정환 선생님 잠깐 같이 듀엣 가능하시겠어요? 몇 쪽이죠, 몇 쪽? 선생님 이쪽으로 오세요. 같이 불러야죠, 이쪽으로. 아, 왜 이렇게 떨어요? <laughs> 이제 오세요. 근데 우리 반주 선생님은 출연을 안 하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네, 거기까지 카메라를 돌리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각도 합격? 이정환 선생님 이쪽으로 오세요.
전 멀리서 하겠습니다.
아이, 나와야죠.
나?
네, 레치타티보 두 마디 전 한번 가볼까요? 두 마디 전 한번 가볼까요? 이중창 <laughs> 뒷모습. La donna è un animale stravagante davvero, Adina mamma, di sposarmi è contenta e di ferire pur vuoi fino a stasera.
E col privare mi spetta nella testa di mia mano.
Ebbene, che cos'ha questo pacciano? Ehi, ehi, quel giovinotto, cos'hai che ti disperi?
Io mi dispero perché non ho la mano, come provarne.
Ehi, 제 차례가 아니군요. <laughs> Ehi, scimunito, se denari non hai, fatti soldato e 20 scudi avrai. 네, 뭐 이런 느낌이 레치타티보라고 할 수 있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얼짱각도로 또 유지하죠. 아, 얼짱각도가 팔이 너무 아파요. 저분은 누구신가? 우리 테너 네모리노 이정환 선생님, 아디나 양세라 선생님. <laughs> 우리 반주 선생님 얼굴 가리고 한번, 네, 요렇게. 네, 저기 가리셨네요. 반주 선생님. 어이, 재수씨 오셨네. 성님 멋지다. 감사합니다. <laughs> 인태 뭐예요, 인태? 인태 지금 뭐 놀고 있겠지. 그럼 아리아가 좀 어떤 느낌인지 살짝 보여드릴까요? 아리아 마지막에 카덴자 나오는 쪽부터 한번 해볼까요? 원래 좀 Una furtiva를 들려드리고 싶은데 이정환 쌤이 목이 조금 오늘 안 좋으셔서, 네, 제 거를 좀 보여드릴까요? Come parte? 뒷부분 한번 해볼까? 어디서부터 할까? 최대야? 최대야 거기서부터 할까요? 마지막 두 번째 최대야? 최대야? 최대야 Marte Dio guerriero fin la morte Madre dell'amore. 네, 이렇게
브라보!
마치면 브라보! 이렇게 브라보를 외쳐주시면 됩니다. 아리아가 끝나면. <laughs> 네, 즐거운 관람 되고 계십니까? 어제 제가 행사하고 나서 I Surrender를 리허설이랑 해서 두 번 불러봤는데, 아, 진짜 I Surrender 너무 힘든 노래 같아요. 목이 좀 안 좋긴 한데. 저음, 네. 아, 인태는 발성 연습하느라 바쁘다고. 인태, 우리 인태 노래 잘하죠. 브라보, 감사합니다. 네. <laughs> 그래서 우리 이정환 선생님 잠깐 모셔볼까요? 정환 선생님? 네. 둘이, 아니, 빨리 얼굴 보여주고 홍보하셔야죠, 홍보. 우리 대전 예술의 전당에서 4월 5일부터 하나요?
4월 5일부터 합니다.
4월 5일부터 4월 9일까지 오페라를 하는데, 안타깝게 이정환 쌤이랑 저랑 학교 동기거든요. 학교 동기인데 이번에 같이 하게 됐는데, 5일표가 지금 약간 안 나갔다고?
아, 네. 5일표가 조금
5일표가 조금 안 나갔는데, 이정환 쌤이 5일날, 이정환 쌤 6일이에요?
아니요, 6일, 6일. 아니, 이정, 우리 편은 다.
아, 다 나갔어요?
아, 아니, 목요일, 목요일.
4월 맞아요, 5일. 목요일 4, 5, 6, 7, 8, 9. 언제야? 날짜 좀 알려주세요, 선생님. 목요일이 언제지?
6일입니다.
6일입니까? 아, 4월 6일 표가 좀 안 나왔구나, 그러면. 5일이 저예요? 아, 여기 이틀 연속 하시는구나. 그래서 목요일 표가 아무튼 조금 안 나갔다고 해서 우리 이정환 선생님. 이정환 선생님 잘생겼어요.
많이 부탁드립니다.
이정한 아니고 정환이에요, 정환. 네. 이정환 선생님 목요일, 네, 많이 와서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양세현 선생님도 한마디.
저요, 저 할 말 없는데.
없어요?
<laughs> 네.
그래도.
아, 저 없어요. 괜찮습니다.
잠깐 들어오세요. 화면 앵글.
네.
네.
상도 선생님 인기 많아서 너무너무, 너무너무 부럽고, 즐겁고, <laughs> 감사합니다.
네.
내가 감사할 건 없어요.
라이언 씨 사랑의 마약이라뇨. 사랑의 묘약이에요. 사랑의 묘약. <laughs> 마약 같은 사랑. 아, 인태 보고 싶다. 네, 그래서 우선 저희가 또 연습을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이따가 다시 제가, 라이브를 열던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안 할 수도 있고, 할 수도 있고. <laughs> 네. 프로 진행러, 저 진행은 잘 못하는데. 아무튼, 네. 사랑의 묘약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이따가, 예, 뵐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칠게요. 뿅!